경상북도는 7월 19일 경북도청 호국실에서 경상북도, 대구 경북지방중소벤처기업청, 대구한의대학교, iM뱅크 4자 간 K-MEDI 전통의학 실크로드 프로젝트 중소기업 지원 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K-MEDI 산업은 한의학을 바탕으로 바이오 뷰티 의료기기를 융합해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지역 신성장 동력 산업입니다. 이번 업무협약에서는 이철우경북도지사, 이은청 대구 경북지방중소벤처기업청장, 변창훈 대구한의대학교 총장, 박동희 iM뱅크 부행장이 참석했습니다.
새로운 산업으로 세계적인 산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산학이 같이 갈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가 행정에서도 적극 지원하고 또 우리 행정 중에 중앙정부에서 이렇게 중소기업에서 지원해 줘야지 더 빨리 발전할 수 있고 또 대구은행에서 자금을 지원해 줘야지 결국은 펀드가 중요하니까 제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글로컬 대학도 함께 더 가고 우리 산업도 발전시키는 이런 계기가 되는 MOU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저도 적극 함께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방청의 역할은 그 중기부와의 중기부의 중앙정부의 지원 사업과 요 KMEDI 실크로드 사업을 연결하는 것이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ODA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출 컨소시엄 사업도 연결해서 같이 진행할 계획입니다. 경북도 그리고 우리 중기부 그리고 대구한의대 그다음에 iM뱅크 이렇게 같이 협력해 나간다면 KMEDI 실크로드 사업 그리고 우리 한의학의 세계화 그리고 관련 중소기업의 글로벌 진출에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실질적인 어떤 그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협약이라고 생각되고 정말 힘을 받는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진짜 진출할 수 있는 지방의 중소기업들이 세계화할 수 있는 실크로드를 통해서 정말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하는 중요한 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저희 iM뱅크 지원 방안들이 지역 대표은행으로서 성공적인 프로젝트가 되는 것에 일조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더 나아가 경상북도 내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협약에 따라 4개 기관은 K-MEDI 전통의학 실크로드 산업 분야 중소기업 지원 및 육성, 지원 협의체 구성, 운영 공간 설치, 금융 컨설팅 및 여신 지원 등을 협력할 예정입니다. K-MEDI 전통의학 실크로드 프로젝트는 경상북도가 의성군에서 추진한 이웃사촌 시범마을 조성 사업을 토대로 영덕군에서 확산 사업을 진행한 것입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
함께 참석하신 분들.